5초만 까면 됩니까? 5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뮤지컬 아카데미에서 전문 배우반을 수료하고 있는 이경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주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원래 목소리가 그게 아닌 것 같은데.
하하하. 안녕하세요. 배우 이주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문배우반 27기 24살 민하입니다.
나이는 31살이고요. 하지만 만으로는 29살인 안양에 사는 강노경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남뮤지컬 전문반 27기 서민석입니다. 네, 26살.
안녕하세요. 저는 남뮤지컬 배우 전문반 27기 정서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문반 27기 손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남뮤지컬 전문배우반 27기 김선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뮤지컬 아카데미 전문배우반 27기 비주얼 김종우입니다.
연기를 이제 매체 쪽 이렇게 하다가 너무 자기 스스로 이렇게 뭔가 안주가 아니고 약간 게을러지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아서 이제 좀 약간 무대 쪽 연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찾다가 이왕이면 노래도 같이 하고 춤도 하는 그런 뮤지컬로 알아보자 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
27기. 아, 네. 뭐가 있을까요? 27기. 아, 뮤지컬에 관심이 있었는데 여러 사이트를 뒤져보다가 되게 커리큘럼이 좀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어서 그래서 아, 여기 좀 괜찮은데 싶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제가 준비하고 있던 시험에 떨어지고 낙담하던 시기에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이 크게 들어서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알아보던 중에 여기가 이제 커리큘럼도 그렇고 학생들도 많이 다니고 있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 오게 되었습니다.
좋은 뮤지컬 배우로 거듭나기 위해서 꼭 거쳐야 하는 관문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전문적으로 이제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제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명확하게 알게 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정확한 개념을 잡게 해준 그런 것입니다.
정말 앞으로 배우 생활을 하려면 이런 걸 더 갈고 닦아야 되겠구나, 내가 지금 뭐가 부족하구나, 이런 거를 많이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다 좋은데. 윤주 선생님도 너무 좋고 준범 쌤도 너무 좋고 다 좋아요.
네. 네. 세 분 중에 한 분을 꼽으라고 하면 도신쌤.
도신쌤.
그럼 두 분 다 그렇게 둘 다 들어야 이렇게 또 연기에 대한 시각도 넓어지고 약간 그러지 않을까요?
그래서 누가 더 좋으신가요?
굳이 꼽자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 지연 선생님도
아, 지연 선생님.
잘 맞아요.
선생님하고.
네.
여기 근처에 북한산이 있으니까 북한산 꼭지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윤주 선생님은 이제 이쪽으로, 이제 준범 선생님은 이쪽으로, 도신 선생님은 이쪽, 다 다른 코스, 이제 코스가 다르다고 하죠. 그렇죠?
어느 코스가 제일 가파릅니까?
아, 가파르다. 아, 가파른 거는 이제 윤주 선생님이랑 저랑. <laughs> 하지만 정말 윤주 선생님 진짜 나중에 불러주십시오, 연출님.
하나만?
하나만 있다면 저는 그래도 영태쌤이. 네.
준범쌤은 저희를 정말 아가처럼 걸음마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해서 너가 뭐가 부족하다라기보단 우리 모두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여기부터 차근차근 해보자 라고 해주시는 분이었고요.
언니 같지만 때론 언니 같고 친구 같은 저희 발레 선생님 신쌤이 아닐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앙상블 수업이 되게 좋았는데요. 김정리 선생님께서 하시는 그 수업이 있는데 뮤지컬 역사를 이렇게 알려주신다든지 아니면은 그 작품이 탄생된 배경 같은 거를 설명해주는 시간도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수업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 비전공자이다 보니까 내가 뭘 잘하는지 내가 뭘 못하는지 잘 알 수 없는데 다양하게 수업을 해봄으로써 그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내가 뭘 잘하고 못하는지 그리고 보완해야 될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좀 기본기 아예 처음 기초부터 탄탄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가르쳐 주시고 또 좀 아침 트레이닝부터 하는 체계적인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오히려 학원보다 학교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좋았습니다.
전문반은 그게 좀 더 세분화되어 있으니까 훨씬 좋죠. 연기도 제작 실습, 종합 연기, 화술로 나눠져 있고, 보컬도 앙상블이랑 테크닉 보컬로 나눠져 있고, 그 무용도 재즈와 발레가 나눠져 있으니까 좀 더 세분화돼가지고 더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거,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낙상. 처음에는 이제 체력이 너무 안 따라줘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진짜 이걸 왜 해야 하지? 부터 시작해서 친구들은 저기 가 있는데 저 혼자 막 뒤에 혼자 막 간신히 걸어가고 있고 그랬는데 이것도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얼추 맞춰가게 되고 같이 뛰게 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홍간회부터 시작.
건강해도. 아니, 나는 비스트로 주라고
뚝배기. 오케이, 오케이.
정말? 난 GS.
아, 근데 난 오히려 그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세미 때는 오히려 쉬웠어요. 세미 때는 잘 빠지다가, 세미 때 빠지다가 그 세미가 끝나고 한 달을 쉬고 다시 돌아왔잖아요. 세미 때 이렇게 빠지다가 한 달 동안 완전 푹 쉬고 다시 돌아오고 다시 하려니까 그때부터 <laughs>
이거 한번 읽어주면 안 돼?
아, 하지 마. 다시 처음부터 할게.
네.
뭐라 그래야 되나? 목요일부터 목금토일에 그 보상 심리가 너무 생겨가지고 그게 심해져가지고
4일을 먹고 3일을 빼줬다?
뭔가 그게 약간 그게 잘못된 그게 너무 심하게 박혀가지고 나 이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네.
이후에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네.
그거는 이제 또 28기 분들이 또 오셨을 때
한 모금 해.
증거물, 증거물.
근데 사실 이게 제가 무게를 늘리기 위해서 물을 먹기보다는 좀 갈증을 많이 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물을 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잘 빠져나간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일단 수치상으로 따지면 그렇게 크게 찌진 않았는데 그래도 제가 처음에는 찌려고 좀 살이 찌려고 먹을 걸 많이 먹었는데 그렇게 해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좀 하다 보니까 수치상으로는 많이 찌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앙상, 지금도 앙상 <laughs> 네, 어느 정도 이제 조금씩 붙고 있다는.
보여줘. 걷고 보여줘. 걷어서 보여줘.
지금 오늘 운동 할 수 없,
뭐 없는데? 뭐가 없어.
없어. <laughs> 없습니다.
없잖아.
네, 열심히 찌우겠습니다.
어쨌든 처음 듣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갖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뒤집어 놓기 때문에 그동안 말도 잘하고 걷는 것도 잘 걸었는데 여기만 오면 걷는 것도 못 걷고 말도 못해요. 그래서 바보 같습니다. <laughs>
모든 수업에 정말 충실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도 처음부터 제가 이렇게 그렇게 못할 거라는 걸 알았지만 힘들더라고요. 이게 마음 같아서는 정말 남아서 매일같이 밤까지 연습하고 하고 싶은데 사람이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해주고 싶은 말이요? 이미 앞에 이제 동기들이 좋은 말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말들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이제 밥 먹는 거. 네. 백반은 홍간에, 돈가스는 돈텐도, 뭐 간단히 먹고 싶으면 서브웨이, 뭐 이렇게 냉쌀국수가 먹고 싶다 미스사이공, 빙수야, 빙수야 꼭 가셔야 됩니다.
다음 기수 분들은 항상 진정성 있게 준비하면 더 좋은 결과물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화이팅.
네.
없습니다.
화이팅하자 지훈아. 넌 될 놈이야 이 새끼야.
하은아 사랑한다.
27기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자, 언니 말 잘 듣고 누나 말 잘 듣고 우리 모두 화이팅! 응? 사랑해.
이렇게 사라지네요.
대영이 오빠한테도 한마디. 대영이 오빠한테도 한마디.
야, 오빠, 내 말 잘 들어. 사랑해.
네, 정말 후회 없이 했고 앞으로 이 공연을 잘 마치고 지금 여기서 그 배운 것들과 여기서 가진 그 초심의 심정으로 네, 정말 열심히 깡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네.
전문반 27기 2021년에는 모두 데뷔하기를.
끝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우야, 다이어트 좀만 더 하자. 너 할 수 있어. 화이팅!
제가 굉장히 부족하고 또 이해력도 좀 어떻게 보면 이해를 쉽게 못해서 굉장히 선생님들이 포기할 수도 있었는데 포기 안 하시고 끝까지 계속해서 가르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직원분들, 팀장님이나 부원장님, 그리고 규현이도 항상 저희 전문배우반 사람들을 챙겨주고 생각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제 남경훈 원장 선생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